점심을 식당 가서 사 먹으면 만 오천 원, 이만 원은 기본이었으니까 거기에다 커피 사 먹고 이러버리면 삼, 사만 원 되는 거죠. 점심 저녁 먹어도 아침을 안 먹는다 치면 그게 기본 베이스다 보니까 이걸 한 달로 보면 세이브가 되나? 라는 당연한 의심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일본 가기 전에 느꼈던 일본의 로망들을 그런 시기가 오게 되면 모든 것들이 현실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슥튜디오 시청자 여러분. 저는 국제 그래픽 아트 디렉터란 타이틀을 가지고 디자인 활동을 하고 있는 프리랜서 디자이너 켄지라고 합니다. 규모는 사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디자인 에이전시 같은 경우는 사실 크진 않아요. 중소기업으로 나누기도 조금 애매한 에이전시다 보니까 회사 사무실은 이렇게 두세 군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한 사무실에 여섯, 일곱 명 정도 되는 디자이너들이 있었고, 그야말로 이제 딱 에이전시 사이즈 정도 되는 그런 회사였던 것 같아요. 월급만 지금 기억이 나는데 세후는 이백 초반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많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첫 직장이었고 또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보면 비슷하거나 많지는 않았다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모든 직장들이 그렇겠지만 월급에 만족을 하는 직장인들이 있겠습니까만은, 저는 그 당시에 사실은 돈만 보고 일본을 간 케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렸듯이 저의 꿈이었거든요. 도쿄에서 디자이너란 신분으로 한번 살아보는 게 꿈이었고 목표였기 때문에, 그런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돈이라는 어떤 선택지에 대해서는 무겁게 가고 싶진 않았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먼저 봤었고, 회사 분위기, 환경을 조금 짐작을 하고 면접을 받고, 그래서 일본을 들어간 케이스이기 때문에 만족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만하면은 좋은 출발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돈 모으는 거는 처음부터 포기를 했었죠. 포기를 하고 일본을 가자라는 그런 포지션이었기 때문에 돈을 모으겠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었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초기 비용들이 상당합니다. 제가 월세가 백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집이 회사에서 이렇게 구해주셨는데 집도 사실은 다운타운에 있던 시부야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집은 굉장히 작았죠. 굉장히 작은데 제 기억으로는 오 평도 안 되는 느낌? 지리적으로 워낙 시부야이기 때문에 시부야에서 거의 지하철을 타고 한 이삼십 분은 가야만 우리가 생각하는 오륙십만 원대? 그 정도가 있을 것 같고, 시부야 내에서는 백만 원이 아마 그 당시 제가 봤을 때는 미니멈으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 했죠. 했지만 저는 돈을 떠나서 사실은 경험이 우선이 되는 그런 삶을 살자라는 생각이 컸기 때문에 웬만큼 수긍을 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세 내고 친구들과 몇 번 놀고 초기 비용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가구들 뭐 이런 것들, 핸드폰 뭐 그런 것들 다 하면 일이십만 원 남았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걸 가지고 내가 세이브를 열심히 해서 더 나은 미래를 내가 꿈꾸겠다 하는 순간 사실은 힘들어지는 거죠. 로망에서 진짜 현실이 되는. 지금 오르면 올랐겠죠. 당연히 백오십은 되지 않을까요? 근데 뭐 도쿄가 워낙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로 사실은 유명하잖아요. 비싸고 뭐 이런 것들이 다들 알고 있는, 그걸 알고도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도 뭐 수긍 아닌 수긍을 하고 살았던 거죠.
일단 교통비죠. 사실 택시는 진짜 있는 사람들만 타는 교통수단이었고, 그래서 저는 택시를 타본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자연스럽게 자전거를 사서 출퇴근을 하고, 사실 그렇게 멀지도 않았었거든요. 멀지도 않았고, 버스, 지하철도 사실은 우리나라의 한 두세 배 정도는 비싼 것 같았고, 그리고 식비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도시락이든 뭐든 사면은 그냥 일단 사면 한 이삼만 원 나왔던 것 같아요. 하루 먹는 거를 따지면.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친구들이랑 이렇게 술을 먹으면 정말 미니멈이 오만 원이었어요. 개인당. 기본이 십만 원이었었어요. 비싸서 그렇겠지만 아무래도 좀 대도시에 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반영이 되고, 쓰고 쓰고 쓰다가 나중에 딱 보면 와, 이게 이만큼 나갔어? 매달 이렇게 느끼는 그런 감정선 같은 거죠. 그런 것 같긴 해요. 일단은 그때만 해도 제가 생각해보면 점심을 식당 가서 사 먹으면 만 오천 원, 이만 원은 기본이었으니까 거기에다 커피 사 먹고 이러버리면 삼, 사만 원 되는 거죠. 점심 저녁 먹어도 아침을 안 먹는다 치면 그게 기본 베이스였다 보니까 이걸 한 달로 보면 세이브가 되나? 라는 당연한 의심을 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일본 가기 전에 느꼈던 일본의 로망들을 그런 시기가 오게 되면 이제 모든 것들이 현실로 바뀌어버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단순하고 조금 원초적이긴 하지만 지금 제 느낌으로 보면 한 오백은 받아야만 사람답게 살지 않을까? 도쿄에서는. 제가 도쿄에만 있었기 때문에 도쿄나 오사카 같이 큰 도시들은 그 정도는 받아야 사람 구실 좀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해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없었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야근이 많은 회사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없었는데, 사실 에이전시다 보니 그런 것까지 뭔가 이렇게 챙겨줄 수 있는 회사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회사들이 사실은 꽤 많죠. 현실적으로는 꽤 많지만 우리나라도 그렇고 절이 싫으면 뭐 중이 떠나야 되는 것처럼. 그렇죠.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너는 우리 회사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야. 우리는 공동체야. 뭐 이런 어떤 세뇌 아닌 세뇌를 당하다 보니까 뭔가 자꾸 내가 헌신을 해야 하나? 내 몸을 다 바쳐 일을 해야 되나라는 분위기 조성들이 약간씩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사실은 분위기 파악을 잘 해야 되겠죠. 그래야만 조금 건강한 회사 생활을 영위할 수 있을 것 같고, 정신줄 잡지 않고 이렇게 멍하니 있다 보면 일, 이 년 가니까 그런 데서 사실은 큰 고비가 올 수가 있죠. 에이전시가 그랬는데 저는 중소기업, 대기업도 사실은 되게 심하다고 들었거든요. 그런 분위기들이. 그래서 너는 이제 평생 직장이야. 여기서 너는 네 모든 걸 바쳐야 돼. 이런 어떤 분위기들이 좀 팽배했기 때문에 저는 그까지 경험하진 않았지만 직간접적으로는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었던 사회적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있겠죠. 그런 분들이 상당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때 분위기를 제가 뭐 기반해서 추리를 한다면 그런 분들이 아마 많았을 거예요. 저도 뭐 퇴근하고 저녁 먹고 술 먹고 하다 보면 옆에 있는 분들 사실은 그런 분들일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막 정말 힘들어하는 모습, 이런 직장인들 되게 힘들어하고 지하철에 쓰러져 있고 막 이런 모습 많잖아요. 특히 도쿄는 뭐 그런 것들이 극대화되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쉽지 않게 볼 수 있는 어떤 사회적 현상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아요.
성과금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길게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아서 경험이 없다 보니까 다른 회사들은 있다고 믿고 싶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사실은 성과금까지 좀 잘 돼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어 있으면 많은 회사들이 그럴 거다라고 믿고 싶죠. 근데 뭐 저희 회사는 다행히 뭐 그렇게 일을 많이 시키거나 하는 회사는 아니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경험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뭐 답을 드릴 수가 없네요. 특이하고 처음 겪었던 경험인데, 이제 외국인들은 처음에 일본을 가게 되면 통장도 만들어야 되고 핸드폰도 개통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어떤 시스템들이 굉장히 느려요. 아직도 아날로그 방식을 쓰는 기관이나 단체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도 저는 통장 만들려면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간혹가다 유튜브 보면 그런 것도 많더라고요. 저도 사실 십 년 전에 있을 때 굉장히 어려웠어요. 과정들 굉장히 많았고요. 아날로그 방식들을 되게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초반부에 속도들이 너무 느리다 보니까 통장이 없었어요. 계좌가 없어가지고 대표님이 항상 이렇게 봉투에 돈을 담아가지고 주셨어요. 담아가지고 여기에 봉투에 얼마다, 켄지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초반에는 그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오 개월 정도? 그렇게 받았던 기억이 있고, 그때는 되게 재밌었다. 재밌고 생소하다 이런 느낌이었었죠. 봉투 안에 다 있습니다. 봉투를 딱 열면 이제 현금이 있고 거기 위에다가 이제 뭐 명세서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다 세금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측정이 돼요. 대표님 다 직접 적어주시는 거예요. 되게 아날로그식이죠, 그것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구석구석 많아요, 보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런 명세서들을 다 이렇게 수기를 적어가지고 동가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종이로 해가지고 딱 이렇게 뭔가 리본을 묶듯이 묶어요. 종이를 가지고 그거를 같이 이렇게 묶어서 이제 봉투에 넣어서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뭐랄까, 그 당시 때는 뭐 현금을 바로 주니까 뭔가 나쁘진 않았는데, 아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일본만이 가지고 있는 감성 아닌 감성인가? 이런 것도 조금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하다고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그리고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워낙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옛날부터 계속 이어져 오던 현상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실제로 같이 있다 보면 직장을 다니고 뭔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같이 이렇게 보면 뭐가 다른가? 뭐가 크게 다른 게 있는가? 이런 의구심들이 계속해서 드는 거죠. 그리고 그런 분들의 삶이 비루하거나 초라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충분히 내가 삶을 영위할 만큼 벌 수도 있고, 그게 사회적 시스템 체계에 잘 돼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당시 있었던 도쿄는 그런 거에 큰 구분을 지고 그 사람들을 평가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회적 분위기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위기들만 조금 배제를 한다면 그런 것들이 전혀 구분지어 보인다거나 그런 분들이 뭔가 좀 더 낮게 보인다거나 상하 관계가 있다거나 이렇게 보이진 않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회사의 이야기인데 저랑 같이 일을 하던 직장 상사, 대표님 다음으로 급 정도 되는 과장님이 계셨는데 여자분인데 그분이 한국분이셨어요. 그분은 진짜 제가 말씀드렸던 같은 공동체 안에서 함께 했던 분이에요. 초창기 멤버였던 거죠, 대표님과. 그분을 이야기를 들어보면 연도수에 기반해서 책정이 되는 게 아니라 대표님 입장에서 이 사람은 내 사람이다, 함께 갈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약간 대우도 달라지는 것 같고 당연히 연봉 이런 것도 그들의 스탠스에 맞춰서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저한테 말씀하셨던 것도 있고 그분 또한 나는 대표님과 함께 가겠다라는 의사 반영을 하셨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분이 그래도 꽤 많이 받고 좋은 대우를 받고 도쿄에서 사셨거든요. 일본말도 되게 잘하셨고, 그리고 예를 들면 또 회사에서 집도 해줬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집도 가봤었는데 되게 좋은 곳에 좋은 집에 혼자 살고 계시고, 그런 걸 보면 연도수를 떠나서 일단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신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렇기 때문에 좀 오래 지켜보겠죠. 오래 같이 일을 하면서 소통을 하면서 이 사람이 내 사람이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많이 뭔가 퍼주는 느낌? 이제 너는 갈 수 없어라는 암묵적인 보이지 않는 쇠사슬을 차는 느낌? 조금 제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긴 해요. 실제로 그 과장님이 그런 어떤 포지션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지금도 합니다. 저는 더 큰 꿈이 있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뭔가 슬프거나 아쉽거나 이런 것들은 없었고요. 하나의 과정이다 생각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되게 좋은 경험이다, 나는 퇴사한다라는 긍정적인 시나리오로 끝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뭐 좋았었고, 같은 직장 동료들은 굉장히 그때도 친했었고 제가 나갈 때도 많이 이렇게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은 뭐 연락을 다 끊겼지만 대표님과 뭔가 특별한 얘기를 했다거나 마지막 따뜻한 한마디를 해줬다거나 이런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뭔가 직장 동료한테 대신 전해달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제 기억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은 매정하게, 그렇다고 나쁘게 헤어진 건 아니거든요. 나쁘게 헤어진 건 아닌데 그것도 뭔가 회사 분위기였었고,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저는 더 큰 어떤 스텝을 위해서 나간 거기 때문에 약간 좋은 경험을 마무리하고 나간다라는 어떤 끝맺음을 할 수 있었죠. 돈만 보고 가는 사람들한테는 그거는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돈을 내가 여기서 천만 원을 벌 수 있으면 일본에서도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거고요. 백만 원 정도 역량밖에 안 된다면 일본에서도 백만 원 벌 수 있다라고 좀 현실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뭐 아메리칸 드림이 아니잖아요. 아메리칸 드림을 꾸고 미국에 가는 그 정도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아니기 때문에 이웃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큰 망상이나 로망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딱 들어가는 순간 모든 것들은 현실이 되기 때문에 그 현실이 나쁘다라고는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내가 그 전에 느꼈던 로망이나 긍정적인 망상이나 이런 것들은 들어가는 순간 다 현실이 되기 때문에 그 현실은 지금 내가 있는 여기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다. 현실은 그냥 현실이다. 그래서 가서 현실을 살아라. 딱 그렇게 좀 담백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